유영민장관님,
아니, 안녕하세요. 장도연씨.
장관님을 인터뷰하러 미래에서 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장관님을 인터뷰하러 미래에서 왔습니다.
어서 오시리라.
장관님을 인터뷰하러 미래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긴 이야기 짧게 정리해드리는 장도연의 롱터뷰. 오늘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관님, 요즘 정말 많이 나오는 말인데 그 5G 세계 최초 상용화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예. 예.
정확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세계 최초도 중요한데요.
네.
지금부터 이제 세계 최고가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속도는 4G보다도 한 20배 빠르거든요. 그거를 영화 한 편을 지금 다운로드 하는데 우리가 LTE에서 한 1분 정도 빠르면은 그런데 한 6초 내지 10초 내에 다운로드를 가능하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네. 확 줄어들었네요. 뭐죠?
아무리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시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미국에 있는 것도 5G로 연결하면은 옆에 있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모든 게 연결이 되어지고 그다음에 속도가 빨라지고 그다음에 지연 현상이 없어지고 하게 되면은 그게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미래에 새로운 먹거리와 새로운 산업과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한 하나의 첫 고속도로를 먼저 뚫었다.
네.
그게 미국보다 55분 빨랐습니다.
와, 한마디로 진짜 오지네요. 내가 있는 곳과 그 다른 먼 곳에 있는 것을 연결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훅, 훅.
자, 이제 민심 인터뷰를 시작할 건데요.
예.
장관님은 워낙 바쁘시지만 인터넷으로 기사는 많이 보시죠?
많이 보죠.
네.
네,
그러면 댓글도 혹시
댓글 가급적 안 보려 합니다. 너무 상처 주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도 봅니다. 열심히. 예, 예.
보긴 보세요. 그러면 장관님께 어쩌면 상처가 될 수도 있는 댓글 제가 정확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각오하겠습니다.
통신재난이 이렇게 사람을 패닉으로 만들지 몰랐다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저도 사실은 많이 놀랐어요. 이게 단순히 그냥 전화가 안 된다고 해서 아 그냥 안 되나 보다 했는데 생각보다 불편한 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랬죠.
결제도 안 되고 거의 뭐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게 정말 뭔가 손발이 다 꽁꽁 묶인 느낌이었는데 그거에 대한 차후에 뭐 대응책이나
맞습니다. 아, 그걸 통해서 굉장히 아픈 비싼 수업료를 낸 교훈을 줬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반성을 하게 됐고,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 재난에 대한 것을 다시 근본적인 것부터 점검을 다시 했죠. 우리가 미리 그것을 과학적으로 예측을 하고 또 예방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다 시스템화하고, 그 감지하는 여러 가지 설비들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통신사에서 그런 부분들을 빨리 조기에 투자를 하도록 하고, 이런 대책들을 구체적으로 전국에 있는 것을 다 하나하나 다 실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대책들을 다 수립을 했고, 과거에는 이제 A라는 통신사에 문제가 생겼으면 A 통신사가 모든 것을 해결해야 됐는데, 이번 교훈에 특정 통신사가 문제가 생겨도 다른 통신사들이 같이 연합을 해서 빨리 수습을 하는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네. 태생적으로 우리나라처럼 꽉 막혀서는 제2의 아인슈타인이 나올 수 없다라는 댓글이 있어요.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 장래희망 적을 때 과학자라고 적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요즘은 좀 찾아볼 수가 없는 게 아무래도 나라에서 지원도 좀 별로 없고 좀 등한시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지적한 댓글입니다.
음,
기초과학이라는 게 아시는 대로 그게 무너지면 그 위에 응용이든 뭐든 다 무너지잖아요.
음,
근데 이 기초과학을 우리가 성과가 뭐냐, 돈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근데 수학이나 물리나 화학이나 이런 기초과학의 성과를 참 나타내는 게 어렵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거야말로 오랜 긴 호흡으로 멀리 보고 굉장히 사람도 기르고 투자도 정부가 많이 해야 되는데, 기초과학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 자원을 지금보다도 많이 투입을 하고, 기초과학에 있는 연구자들이 그야말로 연구에만 몰두할 수 있게끔 그게 방해되는 거 다 좀 걷어주자.
음, 음, 어, 어,
그런 바탕에 깔고 예산도 한 5년간에 걸쳐서 지금보다도 배 이상 늘리는, 숫자로 보면 한 2조 5천억 정도를 기초과학에만 넣도록 지금 했고요.
네,
우리나라의 R&D의 예산이 금년에 20조 시대를 열었습니다. 근데 이게 GDP 대비해서 대한민국의 R&D 투입 비율이 세계 1위입니다. 절대 금액 크기로 보면은 미국이나 일본이나 다른 데 비해서는 적죠.
음, 좀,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1위지만은 절대적인 금액을 좀 기초과학이라든지 멀리 보는 쪽에는 더 많이 투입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하고 정말 우수한 학생들이 이공계 쪽으로 좀 많이 오고, 국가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정책들을 많이 마련해야 됩니다.
어, 아, 다행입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미세먼지도 과학으로 해결이 좀 가능할까요?
당연하죠. 미세먼지를 이제 이게 어디서부터 오고 있느냐, 어디로 가고 있느냐, 어떤 속도로 가느냐, 그럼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을 과학적인 여러 가지 기술을 동원하는데, 최근에 무인 비행기, 이제 큰 드론이죠. 그걸 구름 속에 넣어서 미세먼지가 많은 지역에 비를 내리도록 하자 하는 발상을 가지고 최근에 그 실험을 한번 했습니다.
비를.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적극적으로 하고, 이 미세먼지만큼은 굉장히 적극적인 상상력을 가지고 온갖 과학기술 다 동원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로 열심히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자 역학이랑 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어려워요. 너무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 알면 제가 과학자가 되지 왜 장관을 하겠습니까?
인공지능도 일본한테 밀리고 연구비는 다른 나라에 비해 택도 없고 이래서 뭐 혁명이라고 부르겠나라는 아주 뼈아픈 댓글이 있는데, 세계적으로 봤을 때 어떤 위치인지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나라에서 좀 지원이 확실히 잘 되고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굉장히 정부가 지금 그 부분에 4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투자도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적을 수도 있고, 다른 나라의 움직임에 자극을 받아가면서 같이 협조해가면서 가다 보면은 아마 머지않은 시간 내에 따라잡는 부분도 있을 테고 앞서가는 부분도 있을 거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늦다, 지원이 약하다 하는 도전을 늘 받고 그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강하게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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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팅 있게.
근데 항상 배고프다, 항상 할 일이 많다, 이 부분은 우리가 부족하다 하는 생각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규제 샌드박스? 정부는 자기들이 만든 규제가 너무 많아 무엇이 문제인지도 잘 모르는데 뭘 크크크 라는 댓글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규제가 있으니까 이제 손발 다 묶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사실이고요.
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어쩌면은 우리의 그 발목을 잡는 부분이 규제일 수 있습니다. 이 규제 문제를 우리가 얼마나 잘 푸느냐에 따라서 성공하게 될 거고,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는 어린이 놀이터 아시잖아요. 그 모래를 깔아놨잖아요.
네, 맞아요.
그 샌드, 그 박스 쳐놨잖아요.
네. 네.
거기서 애들이 아무런 규제가 없이 뛰어놀잖아요.
아, 그냥 안전하게.
근데 규제 없이 뛰어놀다가 무릎이 까졌어.
네.
그러면 거기 안전장치를 그 뒤에 하잖아요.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라는 것은 규제 없이 일단 진입을 하고 사후에 필요한 규제를 최소한으로 해서 하자.
아.
그래서 그 이름을 규제 샌드박스로 붙였죠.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면은 우리나라 중소기업에서 시계형 심전도 이거를 개발을 훨씬 오래전에 했는데 몇 년 뒤에 나온 미국의 애플 경우에는 이미 시장에 나왔던 거예요.
네, 규제 때문에. 네.
우리는 규제 때문에 묶여 있었던 거예요.
아, 억울해. 네.
그렇죠. 일단 그걸 풀었는데 앞으로 그런 것들이 시발이 되어져서 다양한 그런 모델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어우, 깜짝이야. 예.
예.
시발점이 된다 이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장관님 이로써 제가 준비한 민심 인터뷰는 끝이 났는데요.
예.
장관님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하실 말씀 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항상 모자란다는 생각을 가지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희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기대하는 게 굉장히 높다는 것이 저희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전이거든요. 계속 저희들을 나무라 주시고 더 잘할 수 있게끔 질책해 주시고, 그런데 가끔씩은 칭찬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정말 과학기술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가는데 우리 많은 과학자들이 좀 자긍심을 가지고 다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도 해주시고 저희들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니까 어린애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어린애들 봤을 때는 그냥 약간 외계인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은.
근데 이제 하늘을 나르는 자전거가 곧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어렸을 때 보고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과학관이라고 해가지고 좀 그냥 애들 위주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저 지금 너무 재밌어요.
아, 예. 상상력을 키워주는 거니까
장관님 저기 저는 처음이라 되게 재밌는데 장관님이 더 아이처럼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가끔 옵니다. 애들하고 막 놀고.
<laughs> 아무튼 오늘 제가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